코인 공식 도우미 앱이 출시되었습니다. 추천 픽은 기본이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시황 분석과 위키피디아 같은 코인 분석까지, 그리고 공식 오픈톡을 통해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커뮤니티에 들어오세요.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리플이 현재 칠백오십 원을 넘어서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리플의 상승이 왜 오고 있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비단 리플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들의 상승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스텔라까지 올라가 주면서 계속해서 오르는 모습들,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트론, 퀀텀, 에이다까지 메이저 코인들의 상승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상승 후에 메이저 코인이 상승하고 그 다음 잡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예상되는 시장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리플 왜 올라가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올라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플의 큰 이슈로 본다면 리플의 스파크 airdrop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 스파크 airdrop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에 나와 있는 공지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지사항에는 리플을 보유하신 회원님들을 대상으로 플레어 네트워크사에서 발행하는 스파크 airdrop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라고 쓰여 있고요. 본 airdrop 관련해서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스파크 airdrop의 스냅샷 일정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스냅샷 예정 일정과 스냅샷 기준 시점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본 airdrop의 스냅샷은 십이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이후 생성된 첫 블록의 생성 시점을 기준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것이 리플과 스파크의 지급 비율입니다. 지급 비율은 일 대 n으로 지급 비율의 n은 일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으며 재단 측의 지급 비율이 확정되면 지급 안내 공지를 통해 안내해 드린다 라고 써있네요. 자, 그렇다면 이 n은 최소 일 대 일 비율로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 대 이, 일 대 삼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그리고 또 많은 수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 대 이 비율로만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스파크의 예상 가격은 백 원으로 예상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움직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지급 시기에 이런 말이 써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의 이십 퍼센트는 초기 지급하며 잔여 팔십 퍼센트는 최소 이십사 개월 이상의 기간에 걸쳐 월 일 회 분할 지급 예정임을 재단 측으로부터 확인받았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천만 원에 대한 수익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일 대일 비율로 받아서 천만 원에 대한 수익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airdrop 시기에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백만 원만 준다는 얘기입니다. 나머지 팔백만 원은 최소 이십사 개월, 최소라고 했습니다. 삼 년이 걸릴지 사 년이 걸릴지 오 년이 걸릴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최소 이 년 동안 월 일 회 분할 지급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지 않아 보입니다. 장기적으로 좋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장기적으로 그렇게 한다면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랑 똑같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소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십사 분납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리플 스냅샷 이후에 하락을 볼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하락폭에서 내가 스냅샷을 찍히고 그 하락할 때 리플을 매도해서 보는 손실을 스파크에서 메꿔줘야 되는데 초기 이십 퍼센트밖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나 잘 메꿔질지 미지수이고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최소 이십사 개월에 걸쳐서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볼 수 있는 것은 리플의 저항 라인이겠죠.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것인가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스냅샷 전에 매도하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지금 칠백오십 원입니다. 제가 예전 작년부터 말씀드렸던 게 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매도는 팔백 원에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봐야 되느냐? 수익권이라면 칠백오십 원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이셔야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많이 본다고 하더라도 팔백 원까지만 보시는 게 가장 현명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어차피 메이저 시장 지나가면 자발트 코인들의 펌핑 시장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중간에 메이저 코인들은 힘을 못 쓰고 조정을 받는다라는 얘기겠죠. 굳이 손실을 감안하면서까지 갈 필요는 없다 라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에 있는 카카오톡방 링크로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어떤 코인들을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립니다. 꼭 들어오셔서 좋은 코인들 적절한 시기에 매수해서 매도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